줄 좀 똑바로 서봐 이 양반들아.
예, 군대 안 나왔어요?
똑바로 섰잖아. 네, 안 나왔어요.
나온 거 아니었나?
죄다 비필이면서 여기 뭐.
예?
오늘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이거 진행하고 저는 아마 사라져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야.
예? 아니 주최자가 사라진다는 게
예.
아, 진행자가 사라지면 어떡하나.
말이 돼?
그대도요?
그대도요는 뭐야?
그래도 뭐야? <laughs>
목이 아파요.
자, 가보겠습니다. 육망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동화는 견우와 직녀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견우와 직녀에서 나오는 까치와 까마귀가 될 예정입니다.
와.
스토리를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견우와 직녀를 만나게 해줬던 그 까치와 까마귀 기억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자라 아니었어요?
뭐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예. 그 까치와 까마귀가 7월 7석 누가 더 다리를 잘 쌓았는지를 주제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그법인가?
여러분들은 각각 까치팀과 까마귀팀이 되어서 대회에서 이기시면 되겠습니다.
음.
오늘의 대회를 설명을 드리면 총 60분간 진행을 하고요. 게임이 종료되면 그 이후로 다리는 수정할 수 없습니다. 각 팀의 설명을 듣고 심사위원의 평가에 따라 승패를 가릴 예정입니다. 게임 시간 20분 남았을 때 중앙에 서로의 기지와 연결된 다리가 생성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건축물 평가 기준이 있어요. 완성도 10, 개그 15, 서사 5 이렇게 30점 만점으로 평가를 할 거고, 이번 팀은 CL, 머준, 류아가 한 팀이고요.
아, 망했다!
마시, 하련, 모리가 한 팀입니다.
에?
본인이 까치팀 하고 싶다, 까마귀팀 하고 싶다 있습니까? 자, 까치 일로 와봐, 까치. 오케이, 까치 둘. 둘이 다른 팀이지. 가위바위보 해.
잠깐만, 잠깐만, 눈썹 일단 잠깐만.
저 줄 알았어.
자, 눈을 한번 쳐다보고 기시하고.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CL, 머준, 류아 팀이 까치팀을 하기로 되었습니다.
예.
자, 까치팀 여기 들어가 주세요.
와,
예.
아, 나까치구나.
나머지 들어오세요.
나머지
<laughs> 네.
나머지들. <laughs>
나머지.
나머지 들어오세요.
나머지라니 너무하네.
싫어요.
야, 너무하네.
씨발, 어떻게.
나머지라니.
오케이.
오늘도 맵에 힌트 같은 거 있나요?
없을 확률도 높지 않나.
확률이 뭐야, 까치 저금통이 쫓아간다.
없지 않나. 1%의 확률은 있다. 난 너 간파했어. 이거 구름 다 부셔버릴 거야.
잠시만요. 저희 까치가 공격해요.
잠깐만, 저 빠졌어요. 잠깐만요.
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대회 시작!
1시간 동안 다리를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까치 상인한테 가서 이제 운영자한테 교환을 하고 블럭을.
일단은 맞짱을 떠야 되나?
저 6포인트 됐거든요.
네.
검사해야 되나?
그러면 참나무 원목으로 이제 한 세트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 다리를 디자인해야 되는데 우리 <laughs> 어떻게 할까요?
우리 친해지길 바래라도 할까요?
그럴까요?
하세요. 예.
너도 해야 돼.
전 왜 하죠?
너도 해야죠. 안
난 왜 함?
저희 친해져야죠.
친하잖아요.
뭐야, 주걱 언제 사셨어?
이거 아,
우리 다 끼는 거 아닌데 오늘.
아, 그래요?
네, 오늘 안 껴도 된댔어요.
자,
아!
<laughs>
칼이 있는 걸 보니까 상대팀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긴 해요.
이거 팀 킬 됩니까?
팀킬을 좋아하세요?
두 마리.
가능성은 열어놔야죠. Easter egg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아니요. 그거 계속 죽으려고 하시면 너무 무서워.
아, <laughs> 진짜 어지럽다.
<laughs>
많이 어지러워요. <laughs>
오, 너무 재밌어. 벌써 재밌어.
<laughs> 여기 좀 여기 무서워요.
아이, 무슨 소리세요?
뭐야 이거 왜 누워있어?
뭐야, 마시님이, 아, 우리 팀이구나.
네?
네, 저희 팀인데.
제 머리 깨려고 그러시나요? 왜 그러시죠?
<laughs> 깡.
파괴수 한 번만 소환해도 됩니까?
어? 괜찮을 듯? 좋을 듯, 좋을 듯?
가자!
보내지는구나. 아,
이거 상대팀이 선회하는 거 아니야, 여기다.
상대팀 소환한가 보네. 그냥 무시하고 하죠.
예?
아?
이 얼음은 안 녹는 얼음 아닌가?
스틸 계속하면, 전력 핀다.
이거
혹시 현타 안 오시나요? 정말 궁금하게.
아니, 안 합니다. 원래 카와이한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힘드네요. 네.
야, 저 정도의 멘탈을 얻으려면 재능이 있었을까?
방송을 약 10년 가까이 하시면 됩니다.
스틸! <laughs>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아, 이게 스트리머지. 아, 이게 스트리머지.
아, 이게 방송인이구나.
아.
아, 이게 방송인이네.
<laughs>
기사님, 저 PVP 잠깐 풀어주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저 3초면 돼요. 3초만. 컷. 아, 잘 무서워. 미안합니다. 아니, 저 무서워.
고소한다.
뭐야 이거?
온 김에 블럭 좀 교환해 주셔.
이상한 다리가 하나 있네 여기. 근데
그건 지금 말하면 스포임.
지금 말하면 안 되고,
어차피 네, 오케이.
돌타님 애니 좋아하세요?
검은색 콘크리트로요. 5세트.
이 팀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뭐예요? 불만 있어요?
<laughs> 저쪽 팀은 되게 스마트하게 하고 있는데
왜?
스마트해, 우리도.
스마트하게?
팀은 그냥 까만 팀이네요. 까만 팀이나 드시죠.
까만 팀이라뇨.
일단 creeper 한 마리 보냈고 이제 안심할 때쯤 한 마리 더 보내면서 같이. 파괴수랑 creeper랑.
우리한테 왔어! 아씨, 다리 완공하기 전에 미친.
아,
아,
와, 깜짝이야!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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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이렇게 하는 거야, 공격?
아, 저 인간들! 야! 저 까마귀 팀.
다리 생성됐대요. 갔다 올게요.
운영자님! 철블럭 한 세트 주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방신님.
네?
네, 아니, 잘 바꿨잖아요. 네.
잠깐, 이리 와보세요.
아, 뭘 좀 아시네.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뭘 좀 아시네.
예. 골드머리님 온다.
이렇게만.
그니까. 아이씨.
아니, 왜 옆으로 밀죠? <laughs> 잠깐만. 실리 뭐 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영자 소환!
난나나 난나나 난나나나나나나.
<laughs> 아니, 이건 뭐예요?
<laughs>
영자님, TNT 3개 부탁드립니다.
여기요.
우리 저거 캐두기만 하고
감사합니다.
어? <laughs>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에이!
막고 있을게요.
아.
왜 근데 갑바 입은 사람이 안 막고 있지? 내가 막고 있지, 왜?
내가 왔잖아, 그래서.
두 명 왔는데, 여기 두 명 왔는데요? 나이스, 화면 컷. 아니, 왜 글로 쳐요? 잠깐만. 왜 보내줘, 그냥.
아니,
어떻게 해, 어쩌자는 거야, 나랑 그냥.
아이!
아니, 왜, 아니, 뭐해, 우리 팀.
아니.
아, 존나 뭐.
저쪽 우리 쪽으로만 못 오게 막으면 돼. 우리 쪽도 오면은 큰일 나거든요. 지금 하련님 사냥 중이죠?
네.
영자 소켓!
그 블락 타는 거 저한테 다 주실래요? 사서?
저거 골드머리님이 돈 다 가져갔어요.
영자님, 여기 이거 흑요석 한 세트로 바꾸고.
아니 흑요석 말고 기반함, 기반함.
아니, 생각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이거 엔드 수정으로 부탁드립니다.
엔드 수정이요.
이게 뭐하는.
정말 안타깝게도 장식 블록이라고 적혀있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장식 블럭.
예, 반 드릴게요. 이거 그냥 상대팀에 왕창 설치하고 가서 설치하고 바로 터뜨리면 돼. 누가 더 건축을 잘하나가 아니라 누가 더 상대팀 잘 망치나.
자, 여러분들 한 팀씩 점수 매길게요. 까마귀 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마귀팀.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이제
자, 여기
가는 길이 너무
넘어가려면 부숴주셔야
다리 오픈.
험난해요.
이거 어떻게
되거든요.
네, 다리 오픈.
가요, 근데?
<laughs>
정신병인데, 이거?
까치의 눈물이라는 다리입니다.
까치의 눈물.
일단은 여기 아래로 와주시겠습니까? 이쪽 다리 밑에 뚝뚝 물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아,
저희한테 얻어맞은 이제 까치의 눈물을 모아서 만든 다리다. 그리고 이 앞에 기반함 보이십니까? 이 두 개?
예, 예.
원래는 캘 수 없지 않습니까?
그쵸.
저희가 근데 상대팀 다리에서 어찌저찌 이제 약탈해서 박아놓은 겁니다.
상대가 이 앞에 다리가 연결됐다는데 어딘지 모르겠는데.
탈출.
쌍! 안 돼! <laughs> 잘못 설치했어.
왜?
씨발, 안 돼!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저거.
여기서 과감하게 한 블럭을 더 설치해.
오히려 좋아.
대칭을 맞춰.
당당히 이제 박아놓은 이제 블럭이다. 아, 다리 아파 걸어가려면. 요즘 다리는 뭐냐? 이 신식. 바로 보트를 타고 재미있게 넘어갈 수 있어야 한다.
보트 빠지는데요?
아, 앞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저기 사장님 이거 고장 났는데요?
<laughs> 아, 그거 머주님이 약간 이게 <laughs> 진짜 블럭
아, 보트.
예, 예.
설치하거든요 지금.
아니,
<laughs> 아, 근데 이거 보트에 하자가 있습니다.
수동 아닌가요?
몸무게가 100kg가 넘으면 탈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멈춥니다.
아, 머주님은 100kg가 넘는다. 아.
고객님의 동심으로 인한.
제가 딱히 그렇게 말하려던 거 아닌데 지금 중간에 멈춘 거 보니까 100kg 이상이
아.
너 두고 봐.
아니신가.
너 내가 알아, 내가.
알겠습니다. 자, 다음 거 보러 가봅시다.
아, 제가 설명해도 될까요?
네네네.
저희 상황극이에요, 상황극.
배우요?
매우.
주연 배우, 주연 배우.
안녕하세요. 저 캐스팅 됐습니다.
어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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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주연 배우.
잠시만요. 나와보세요.
오, 되나?
누구야 저거? 새끼 저거 뭐야?
그냥 쌍욕을 받네.
일단 골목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나 상황극 하겠습니다. 아, 내 이름 머준. 나는 내신 8등급이다. 오늘은 수능을 봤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나오진 않았는데 진짜 빨리 풀었어. 이제 나는 이제 꽃길만 걷는 거야. 20살 돼서 여친도 사귀고 해야겠어. 좋아, 좋아. 아, 다리 건너야 되는데 왜 이렇게 다리가 공사하다 만 것 같지? 잠깐만 가자. 아, 오늘 퇴근길이네. 아, 퇴근길이 차가 너무 막히네. 아우. <clears throat> 뭐, 차 너무 많네.
뭐 차였어?
저 갈게요. 지나갈게요. 수능 보러 가는 겁니다. 수능 보러. 예.
자, 오케이, 이제 결과 내주시죠.
자, 점수 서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까마귀팀 3점, 까치팀 5점. 개그 점수 말씀드릴게요. 자, 까마귀팀 5점, 그리고 까치팀 10점.
어?
아, 점수를 많이 받으면 웃는 병수.
마지막으로 완성도 까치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맞아.
네.
까치팀
빨리 질 것 같은데.
빵점, <laughs> 까마귀팀 15점으로. 네. 네, 이렇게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8점 차.
해서, 네.
예.
이렇게 역전승을.
고러디, 고러디, 고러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2회차 마무리가 됐고요. 승자팀은 까마귀 팀이었습니다. 네.
나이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3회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생존하시면 됩니다.
야, 이거 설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뭐지?
아무도 모르는 것 같은데?
으아, 죽을 때가 됐다.
아, 씨발, 이거
미친놈. 아, 깜짝이야!